온 가족이 모여서 즐거움을 나누는 민족의 대명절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신앙인들이 가족과 추석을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추석, 신앙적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목회자들은 역시 가정예배를 우선으로 꼽습니다. 교회에서 제작하는 가정예배지를 활용하는 방법이나 가족들이 예배를 위해 직접 순서를 짜고 각자 역할을 맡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독 가정사역자들은 가정예배 때 다음 세대가 명절 가정예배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쉬운 성경으로 진행하거나 설교보다 가족끼리 서로 기도하는 시간을 중심에 두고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가 자녀들도 순서를 맡고 또 기도도 어머니가 할 수도 있고 할머니도 할 수 있고 이제 가정 형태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나 여러 사람이 나누어 갖는 것이 참 좋지 않나 싶기도 하고, 반드시 예배 때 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다른 것보다 서로를 위한 기도 시간을 더 많이 갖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뭐 여기에 설교를 하려고 하기보다 초대교회는 설교가 있었던 것은 아니잖아요.
또 예배 전후로 가족끼리 유머 콘테스트를 열거나 각자 찍은 사진으로 포토제닉상을 뽑아보는 것도 웃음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사역자들은 말합니다. 특히 사진의 경우 기록이 남고 쌓여 매년 명절을 기억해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명절이 끝난 다음에도 함께했던 시간들이 추억으로 남으려고 하면 기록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그게 쌓이고 쌓였을 때 앨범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이런 것들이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그래서 가족들에게 선물로 나눠준다든지 하면 명절의 추억이 아주 오랜 추억으로 또 소중한 관계 유산으로, 추억의 유산으로 남겠죠.
기독문화 전문가들은 추석은 공동체로서 즐거움을 누리는 명절이라며 여성들이 가사노동에 치이지 않도록 성별과 관계없이 명절 가사일을 함께하는 평등문화의 확산을 제시했습니다. 이어 가정의 어른들은 가족에게 취업과 결혼 등에 대한 질문을 거두고 공감과 경청의 자세로 곧 추석이 청문회가 아닌 힐링의 장이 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추석이 성경에 나오는 희년의 개념과 닮아 있다며 평등과 나눔의 가치를 실현하는 명절이 되길 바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명절 전후로 교회나 복지단체를 통해 탈북민, 장애인, 다문화 가정 등 소외되기 쉬운 이웃들을 위해 봉사하는 일이 모두가 즐거운 추석의 의미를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추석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과 공동체의 그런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문제 중에 하나는 너무 이 추석이 가족 안에서만 또 이루어지는 부분도 사실은 있어요. 지역과 이웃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축제의 장이 되고, 특별히 희년의 의미를 또 정신을 담아내는 그런 민족의 명절로 굉장히 새롭게 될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마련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